오늘 저는 귀두와 몸통 모두의 크기를 자연스럽게 늘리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네 가지 훈련 방법을 여러분께 공유하려 합니다. 이 네 가지 방법은 탄탄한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하며 약물이나 복잡한 의학적 시술 없이 집에서 스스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또한 남성 호르몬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네 가지 황금 식품도 함께 알려드릴 텐데 모두 가까운 마트나 시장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하지만 본격적으로 운동 방법을 설명하기 전에 한 가지 기본적인 원리를 먼저 이해하셔야 합니다. 우리 몸의 어떤 기능이든 개선하려면 그 작동 메커니즘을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남성성 건강의 핵심은 음경 내부에 있는 특별한 구조, 바로 해면체에 있습니다. 해면체는 쉽게 말해 음경 안에 들어있는 아주 작은 스펀지 같은 조직입니다. 이 조직은 팽창과 수축이 가능하며 성적 흥분이 생기면 뇌에서 신호가 내려오고 혈관이 확장되면서 혈액이 해면체로 가득 차게 됩니다. 혈액이 많이 유입될수록 음경은 더 단단해지고 크기도 커집니다. 따라서 발기 기능과 크기를 개선하고 싶다면 이 해면체를 더 건강하게 만들고 더 잘 확장되도록 훈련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를 위해 반드시 필요한 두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올바른 훈련과 적절한 영양입니다. 훈련을 통해 해면체로 가는 혈류를 강하게 자극하면 혈관 벽과 세포에 일정한 압력이 가해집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몸은 이에 적응하고 해면체는 더 많은 혈액을 담을 수 있게 되며 혈관도 더욱 유연해집니다. 이는 근력 운동과 동일한 원리입니다. 자극을 주면 몸은 더 강해지도록 반응합니다. 하지만 근육을 키울 때와 마찬가지로 훈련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필요한 재료, 즉 영양이 없으면 성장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이언, 시트룰린, 아르기닌 같은 영양소는 남성 호르몬 생성과 혈액 순환 개선, 세포 재생을 돕는 핵심 재료입니다. 이러한 영양소가 부족하면 훈련 효과는 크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네 가지 훈련법을 소개한 뒤 남성의 자신감을 되찾는 데 도움을 주는 일곱 가지 식품도 함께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또한 앞으로 이어질 소중한 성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크기 개선 방법에 특히 관심이 있다면 댓글에 십 번을 남겨주세요. 이제 첫 번째 방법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가장 먼저 소개하는 자연적인 방법은 약물을 전혀 사용하지 않는 jelqing 기법입니다.
이 운동은 고대 동양 문화에서 유래되어 여러 세대를 거쳐 전해 내려온 전통적인 방법입니다. jelqing은 손을 이용해 음경 해면체로 들어가는 혈류를 조절하는 기술입니다. 해면체는 혈액이 가득 차면 발기가 일어나는 스펀지 같은 조직이기 때문에 이 조직이 더 많은 혈액을 담는데 익숙해지도록 훈련하면 점차 확장 능력이 좋아집니다. 그 결과 발기력 개선은 물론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러운 크기 증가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스탠퍼드 대학교와 영국의 여러 의료기관 연구에 따르면 골반 부위로의 혈류를 개선하는 것이 남성성 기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jelqing은 바로 이 원리에 기반한 운동입니다. 특히 귀두 근처에서 동작을 잠시 멈추면 해당 부위에 혈액이 집중되어 귀두 크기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반드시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 방법은 속도를 겨루는 경쟁이 아닙니다. 인내와 정확한 방법이 필요한 장기적인 과정입니다. 너무 조급하게 힘을 과도하게 주면 오히려 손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jelqing을 실시하려면 먼저 음경을 반발기 상태로 만들어야 합니다. 완전 발기가 아닌 대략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의 상태가 가장 적절합니다. 완전 발기 상태에서는 혈관이 이미 최대한 팽창해 있어 추가 자극이 손상을 줄 수 있고, 완전히 이완된 상태에서는 충분한 혈압이 형성되지 않아 효과가 떨어집니다. 다음으로 반드시 양질의 윤활제를 사용해야 합니다. 성기 피부는 매우 얇고 민감하기 때문에 윤활제가 없으면 반복적인 마찰로 상처나 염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코코넛 오일, 올리브 오일 또는 의료용 윤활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동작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 알파벳 O 모양을 만든 뒤 음경 뿌리 부분에 위치시킵니다. 그 상태에서 부드럽지만 일정한 압력을 유지하며 귀두 방향으로 천천히 이동합니다. 마치 혈액을 뿌리에서 끝으로 밀어 올린다고 상상하시면 됩니다. 손가락이 귀두에서 약 일 센티미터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지점에 도달하면 삼 초에서 오 초간 멈춰 혈액이 해당 부위에 집중되도록 합니다. 이후 힘을 풀고 반대쪽 손으로 같은 동작을 반복합니다. 양손을 번갈아 사용하며 일정한 리듬을 유지하십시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절대 강하게 쥐지 말라는 것입니다. 통증이나 불편함이 느껴진다면 즉시 힘을 줄이십시오. 과도한 힘은 피부 손상이나 멍을 유발할 수 있으며 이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하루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주 삼 회에서 사 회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지나 몸이 적응하면 한 번에 십오 분에서 이십 분까지 늘릴 수 있습니다.
다만 이 과정은 최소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이상 꾸준히 지속해야 눈에 띄는 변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루아침에 기적을 기대하지 마십시오. 인체는 그렇게 작동하지 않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소개하고 싶은 두 번째 방법은 이름부터 꽤 흥미로운데 바로 밀킹 일명 젖짜기 기술입니다. 이 이름은 동작이 전통적인 농장에서 소의 젖을 짜는 방식과 비슷해서 붙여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이름 때문에 오해하지 마십시오. 이것은 명확한 목적을 가진 전통의학 기술로 귀두 부위에 혈액을 집중시켜 그 부위의 해면체 성장을 자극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생리학적으로 밀킹 기술은 jelqing과 비슷한 원리에 기반하지만 중요한 차이점이 하나 있습니다. 일정 시간 동안 음경 끝부분에 혈액을 가두는 데에 집중한다는 점입니다. 존스 홉킨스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특정 부위에 통제된 혈압을 증가시키는 것은 작은 혈관과 해면체의 확장을 자극할 수 있으며 그 결과 장기적으로 더 많은 혈액을 저장하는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 서울에서 큰 회사를 운영하던 약 예순다섯 살의 한 신사분을 기억합니다. 그분은 성기능 저하에 대한 걱정으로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선생님, 젊었을 때는 자신감이 넘쳤는데 지금은 하시며 말을 잇지 못하셨습니다. 저는 그분의 마음을 이해했고 정밀 검진 후 밀킹 기술을 다른 몇 가지 방법과 함께 지도해 드렸습니다. 여섯 달 후 그분은 환한 미소로 다시 찾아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치 오십 살로 돌아간 기분입니다. 그렇다면 밀킹 기술을 어떻게 올바르게 수행할 수 있을까요? 먼저 jelqing과 마찬가지로 음경을 반발기 상태로 만들고 윤활제를 사용해야 합니다. 이 부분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절대로 이 중요한 단계를 건너뛰지 마십시오. 다음으로 비주 사용 손, 즉 오른손잡이라면 왼손을, 왼손잡이라면 오른손을 사용해 엄지와 검지로 원을 만들어 음경의 뿌리 몸과 만나는 지점을 단단히 잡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혈액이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충분히 세게 잡는 것입니다. 혈액을 막는 문을 만든다고 상상하시면 됩니다. 이제 비주 사용 손이 뿌리를 단단히 잡고 있는 상태에서 주 사용 손으로 음경 몸통을 잡습니다. 손가락을 천천히 조이면서 뿌리에서 귀두 쪽으로 이동합니다. 이 동작은 매우 천천히 뿌리에서 끝까지 이동하는데 약 삼 최소 오 초가 걸리도록 해야 합니다. 이 동안 혈액은 귀두 쪽으로 밀려 올라가고 비주 사용손이 뿌리를 막고 있기 때문에 다시 돌아가지 못합니다. 주 사용손이 귀두 가까이에 도달하면 그 상태를 유지합니다. 이때 귀두는 혈액이 집중되면서 팽창하게 됩니다.
이 상태를 약 십 초간 유지하십시오. 너무 오래 유지하면 불편할 수 있으니 피하고 해면체를 자극하기에 충분한 시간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귀두가 따뜻해지고 약간 팽팽한 느낌이 든다면 운동이 제대로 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십 초가 지나면 두 손을 천천히 풀어 혈액이 다시 정상적으로 흐르도록 합니다. 약 오 초에서 십 초간 휴식한 뒤 다시 반복합니다. 한 번의 운동에서 이 동작을 이십 회에서 삼십 회 정도 반복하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에는 열 번부터 시작해 몸이 익숙해지면 점차 횟수를 늘리십시오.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과정 중에 통증 저림 또는 피부색이 비정상적으로 변하는 경우, 예를 들어 창백해지거나 짙은 보라색으로 변하면 즉시 중단하십시오. 이는 너무 세게 잡거나 너무 오래 유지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안전은 언제나 최우선입니다. 우리는 건강을 개선하려는 것이지 스스로를 해치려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 세 번째 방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잘 모르지만 과학적 근거가 비교적 탄탄한 기술입니다. 바로 음경 스트레칭 기술입니다. 알고 계셨습니까? 실제로 음경의 상당 부분 경우에 따라 삼 센티미터에서 사 센티미터까지도 몸 안에 위치해 있으며 치골 주변의 지방 조직과 인대에 의해 둘러싸여 있습니다. 미국 국립보건원의 해부학 연구에 따르면 나이가 들수록 아랫배 지방층이 두꺼워지는 경향이 있어 이 묻혀있는 부분이 더 깊어지게 됩니다. 그 결과 실제 길이보다 더 짧아 보이게 됩니다. 스트레칭 기술은 이 부분을 점차 해방시키고 지지 인대를 늘려 눈에 보이는 길이를 증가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반드시 강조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것은 피부를 늘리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세게 잡아당기면 된다고 오해하지만 절대 아닙니다. 너무 강하게 당기면 피부만 늘어나거나 인대나 혈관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부드럽고 천천히 늘려 몸이 적응할 시간을 주어야 합니다. 이 기술을 수행하기 위한 첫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조건은 음경이 완전히 이완된 상태여야 한다는 점입니다. 발기 상태가 아니어야 합니다. 이것이 앞선 두 가지 기술과의 큰 차이점입니다. 왜냐하면 발기 상태에서는 조직이 이미 팽창해 있어 추가로 당기면 찢어지거나 심각한 손상을 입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손을 깨끗이 씻은 뒤 귀두 부분을 부드럽게 잡습니다. 미끄러지지 않을 정도로만 잡되 통증이 느껴질 정도로 세게 잡지 마십시오. 그 다음 음경을 몸에서 수직 방향으로 천천히 앞으로 당깁니다. 이때 음경 뿌리와 치골 부위에서 가벼운 당김 느낌이 들면 정상입니다. 통증이 느껴진다면 너무 세게 당기고 있는 것입니다. 이 당김 상태를 약 삼십 초간 유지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직선으로만 당기지 마십시오. 이것이 이 기술의 핵심입니다.
당김을 유지한 채로 음경을 천천히 삼백육십 도로 회전시키십시오. 마치 선풍기 날개가 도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 회전 동작은 한쪽이 아니라 모든 방향의 인대를 고르게 늘려줍니다. 한 바퀴를 도는데 약 오 초에서 칠 초가 걸리도록 하십시오. 삼십 초가 지나면 힘을 풀고 십오 초에서 삼십 초간 휴식합니다. 이 휴식 시간 동안 음경 뿌리 부위를 가볍게 마사지해 혈액순환을 도와도 좋습니다. 그런 다음 다시 반복합니다. 한 번의 운동에서 다섯 회에서 열 회 반복하는 것이 적절합니다. 이 기술의 또 다른 변형은 여러 방향으로 당기는 것입니다. 위쪽 배 쪽으로, 아래쪽 허벅지 쪽으로, 왼쪽, 오른쪽 각 방향으로 삼십 초씩 유지합니다. 이 방법은 더 전반적인 스트레칭 효과를 주지만 그만큼 시간이 더 걸립니다. 스트레칭 기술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일주일이나 한 달 만에 결과를 보기는 어렵습니다. 보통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꾸준히 해야 차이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jelqing과 밀킹 방법을 함께 병행하면 효과는 훨씬 더 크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종종 간과되는 운동입니다. 바로 골반저 근육 운동, 흔히 피씨 근육이라 불리는 근육입니다. 피씨는 라틴어 pubococcygeus의 약자로 치골에서 꼬리뼈까지 이어지는 근육군을 의미합니다. 이 근육들은 남성의 성기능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근육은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소변을 보다 중간에 참을 때 사용하는 근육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 근육을 조이면 소변 줄기가 멈춥니다. 배뇨 조절 기능뿐 아니라 피씨 근육은 음경을 받쳐주는 기초 역할을 하여 발기 강도를 유지하고 사정 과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와 유럽 비뇨기 연구소의 연구에 따르면 골반저 근육이 강한 남성은 발기 유지력이 더 좋고 조루 문제가 적으며 쾌감도 더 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대로 나이 증가, 운동 부족, 체중 증가로 이 근육이 약해지면 성기능 문제가 나타납니다. 저는 과거에 예순여덟 살의 한 신사를 상담한 적이 있습니다. 성공한 사업가였던 그는 깊이 낙담한 상태로 찾아왔습니다. 의사 선생님, 저는 더 이상 남자라는 느낌이 없습니다. 아내는 말하지 않지만 실망했을 겁니다. 검사 결과 그의 피씨 근육은 매우 약했습니다. 저는 골반저 근육 훈련과 다른 운동을 병행하도록 지도했습니다.
석 달 후 그는 환한 얼굴로 돌아와 말했습니다. 다시 살아난 느낌입니다. 그렇다면 이 근육은 어떻게 단련할까요? 좋은 소식은 매우 간단하며 어디서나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일할 때, 티비를 볼 때, 심지어 운전 중에도 가능합니다. 아무도 눈치채지 못합니다. 먼저 피씨 근육을 정확히 확인해야 합니다. 다음에 소변을 볼 때 손을 사용하지 않고 중간에 멈춰 보십시오. 그때 조인 근육이 피씨 근육입니다. 또는 음낭과 항문 사이를 손가락으로 눌러보아도 됩니다. 피씨 근육을 조이면 그 부위가 긴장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근육을 확인했다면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동작은 조이기 유지 풀기입니다. 피씨 근육을 최대한 조입니다. 소변과 대변을 동시에 참는 느낌입니다. 복부, 허벅지, 엉덩이 근육은 쓰지 말고 골반저에만 집중하십시오. 이 상태를 오 초간 유지합니다. 이 오 초 동안 호흡은 자연스럽게 하십시오. 숨을 참으면 금방 피로해집니다. 오 초 후에는 다음 오 초 동안 서서히 풀어주십시오. 갑자기 풀지 말고 조절하며 이완합니다. 오 초에서 십 초 쉬었다가 반복합니다. 처음에는 열 회를 하루 세 번 아침, 점심, 저녁으로 하십시오. 이 주 후에는 한 번에 열다섯 회로 늘리고 한 달 후에는 유지 시간을 오 초에서 십 초, 심지어 십오 초까지 늘릴 수 있습니다. 고급 변형으로 빠른 조이기가 있습니다. 피씨 근육을 강하게 조였다가 즉시 풀기를 빠르게 반복합니다. 한 번에 약 일 초입니다. 이십에서 삼십 회 실시하면 사정 조절에 매우 도움이 됩니다. 피씨 근육 운동의 장점은 언제 어디서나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회의 중에도 신호대기 중에도 뉴스를 보면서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세 시간에서 네 시간마다 알림을 설정해 두라고 권합니다. 보통 사 주에서 육 주 꾸준히 하면 결과가 나타납니다. 발기 강도가 좋아지고 음경이 더 단단해지며 유지 시간도 늘고 무엇보다 부부 생활에서 자신감이 회복됩니다. 일부 신사들은 쾌감도 더 강해졌다고 말합니다. 이는 사정 시 피씨 근육의 수축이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공유한 네 가지 방법, jelqing, 밀킹, 스트레칭, 피씨 근육 운동은 모두 올바르게 하면 자연적이고 안전하며 과학적 근거가 있습니다. 다만 하룻밤에 기적은 없습니다. 인내와 규율, 정확한 방법이 핵심입니다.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중단하고 전문의와 상담하십시오. 건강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자산입니다. 여러분, 앞서 네 가지 중요한 운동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 이를 꾸준히 실천하면 분명한 개선을 느끼실 것입니다.
그러나 삼십 년 진료 경험으로 깨달은 비밀이 하나 더 있습니다. 운동만으로는 절반에 불과합니다. 나머지 절반, 어쩌면 그 이상은 영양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원칙을 꼭 기억하십시오. 균형 잡힌 식사, 다양한 음식 하루 세 끼입니다. 이것이 모든 건강의 기초입니다. 기적의 음식은 없습니다. 그러나 균형 속에서 특히 중요한 영양소가 있습니다. 제가 강조하고 싶은 세 가지 슈퍼 영양소는 아연, 아미노산 시트룰린, 아미노산 아르기닌입니다. 이들은 성기능 유지와 개선에 핵심적입니다. 먼저 아연입니다. 저는 이를 남성 힘의 연료라고 부릅니다. 아연은 테스토스테론 생성에 직접 관여합니다. 시카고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아연이 부족한 남성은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현저히 낮습니다. 테스토스테론이 줄면 성욕 저하, 발기 약화, 만성 피로가 나타납니다. 충분한 아연 보충은 이러한 문제를 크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 아연은 정자 생성, 전립선 건강 유지, 혈관 작용을 통한 발기 개선에도 기여합니다. 다음은 시트룰린과 아르기닌입니다. 이 둘은 형제처럼 밀접합니다. 시트룰린은 체내에서 아르기닌으로 전환되고 아르기닌은 산화질소 생성을 위한 전구체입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확장해 혈류를 원활하게 합니다. 왜 혈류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라는 질문을 자주 받습니다. 발기는 해면체로 유입되고 유지되는 혈액량에 전적으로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혈관이 수축되면 발기는 약해지고 잘 확장되면 훨씬 단단해집니다. 예일 대학교와 유럽 심장연구소의 연구는 시트룰린과 아르기닌 보충이 특히 혈액순환 문제가 있는 남성의 발기 기능을 크게 개선함을 보여주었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경도에서 중등도의 발기부전 치료제와 유사한 효과도 보고되었습니다. 이 세 가지 외에도 비타민 E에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혈관 건강을 보호합니다. 비타민 B군, 특히 비식스, 비나인, 비일는 호르몬 생성과 신경 기능 유지에 중요합니다. 그리고 물론 단백질은 성기 조직을 포함한 모든 조직의 생성과 회복에 필수적인 기본 영양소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이렇게 질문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영양소를 충분히 얻기 위해 무엇을 먹어야 할까요? 정말 좋은 질문입니다. 저는 한국인의 입맛에도 잘 맞고 쉽게 구할 수 있는 자연식품 목록을 기쁜 마음으로 공유하고자 합니다. 전혀 낯설거나 비싼 음식이 아닙니다.
대부분 전통시장이나 가까운 마트, 어디에서나 구입할 수 있는 익숙한 식재료들입니다. 소고기, 특히 살코기와 안심은 아연과 단백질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한국 음식 문화에는 불고기, 갈비, 소고기 전골 등 다양한 소고기 요리가 있습니다. 한 끼에 약 백 그램에서 백오십 그램 정도의 소고기만으로도 하루에 필요한 아연 섭취량의 대부분을 충족할 수 있습니다. 간, 특히 소간이나 닭간은 진정한 슈퍼푸드입니다. 간에는 아연이 풍부하고 비타민 비군과 철분을 비롯한 다양한 영양소가 가득 들어 있습니다. 간 특유의 맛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양파와 마늘을 함께 볶거나 채소와 함께 국으로 끓이면 훨씬 먹기 편하고 맛도 좋아집니다. 마늘은 김치부터 구이국, 볶음 요리에 이르기까지 한국 주방에서 빠질 수 없는 식재료입니다. 하지만 마늘이 단순히 향을 더하는 재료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마늘은 남성성 건강에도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는 마늘을 자르거나 으깰 때 생성됩니다. 알리신은 혈관을 확장시켜 전신, 특히 생식기 부위까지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미국 펜실베이니아 주립대학교와 독일의 여러 의료기관 연구에 따르면 마늘을 자주 섭취하는 사람들은 혈압이 더 안정적이고 혈관 탄력이 좋으며 테스토스테론 수치 또한 더 높은 경향을 보였습니다. 하루에 신선한 마늘 세 쪽에서 네 쪽, 즉 다진 마늘 한 큰술 정도면 충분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알리신을 최대한 유지하려면 생으로 먹는 것이 좋지만 매운맛이 부담스럽다면 익혀서 드셔도 괜찮으며 효과만 조금 줄어들 뿐입니다. 제가 자주 드리는 작은 팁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마늘을 자르거나 으깬 뒤 바로 조리하지 말고 약 십 분 정도 그대로 두십시오. 이 시간이 알리신이 충분히 생성되도록 도와줍니다. 입 냄새가 걱정된다면 파슬리 잎을 씹거나 우유를 마시면 냄새가 크게 줄어듭니다. 부추는 김치 반찬, 볶음 요리, 부추전 등 한국 음식에 자주 사용되는 친숙한 채소입니다. 동양 전통의학에서는 오래전부터 부추를 남성의 기운을 돋우는 식품으로 여겨왔습니다. 현대의학 역시 이를 뒷받침합니다. 부추에는 뼈 건강에 좋은 비타민 K, 면역력을 높이는 비타민 C, 그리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유황 화합물이 풍부합니다. 또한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퀘르세틴도 들어있어 노화로 인한 혈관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부추는 매일 섭취해도 부담이 없습니다. 국에 넣거나 달걀과 함께 볶고 부추 김치를 담그거나 잘게 썰어 음식 위에 뿌려 드셔도 좋습니다.
가능한 한 신선한 부추를 선택하시고 짙은 초록색 잎이 부분에 영양소가 더 풍부하다는 점도 기억해 두십시오. 콩과 콩으로 만든 식품, 예를 들어 부드러운 두부 깊은 맛의 된장, 특유의 향이 있는 나토는 훌륭한 식물성 단백질 공급원이자 아르기닌을 비롯한 다양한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한국 음식에는 김치 두부 볶음, 따뜻한 된장 두부찌개 간장과 파를 곁들인 두부찜 등 맛있는 두부 요리가 무척 많습니다. 콩의 큰 장점 중 하나는 이소플라본을 함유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소플라본은 여성 호르몬과 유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지만 일반적인 식사 수준에서는 오히려 호르몬 균형을 맞추고 심혈관 건강과 뼈 건강을 보호하며 전립선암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콩 섭취가 많은 일본에서 전립선 질환 발생률이 서구권보다 훨씬 낮다는 연구 결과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한 번에 약 백 그램에서 백오십 그램의 두부를 섭취하시고 동물성 단백질과 함께 균형 있게 드시는 것을 권합니다. 수박은 많은 분들이 예상하지 못했을 식품일 수 있지만 자연에서 가장 뛰어난 시트룰린 공급원입니다. 시트룰린은 체내에서 아르기닌으로 전환된 뒤 혈관을 확장시키는 산화질소 생성을 돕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달콤한 붉은 과육보다도 대부분 버려지는 흰 껍질 부분에 시트룰린이 두 배에서 세 배 더 많이 들어있다는 사실입니다. 일부 사람들은 이 흰 부분으로 주스를 만들거나 절여서 섭취하기도 합니다. 무더운 한국의 여름철에 수박은 갈증을 해소하고 몸을 식혀줄 뿐 아니라 성 건강에 중요한 영양소도 공급해줍니다. 제철에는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 약 이백에서 삼백 그램 정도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흰 껍질 부분을 참기름과 된장으로 무쳐 샐러드처럼 드셔보시는 것도 훌륭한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배입니다. 특히 크고 둥근 갈색 껍질에 아삭하고 달콤한 과육을 가진 한국 배는 우리의 자랑입니다. 배에는 면역력을 높이는 비타민씨, 심장에 좋은 칼륨 소화를 돕는 식이섬유, 그리고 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항염 성분이 풍부합니다. 한국 배는 수분 함량도 높아 체내 수분 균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몸이 탈수 상태가 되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순환이 나빠지며 이는 성기능을 포함한 모든 기능에 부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하루에 중간 크기 배 한 개 약 이백에서 삼백 그램이면 간식이나 후식으로 매우 이상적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방금 매우 의미 있는 여정을 함께 걸어왔습니다.
해면체의 작동 원리를 정확히 이해하는 것에서 시작해 과학적 근거를 갖춘 네 가지 훈련 방법, jelqing, milking, 스트레칭, 골반저근 운동, 그리고 황금식품과 올바른 건강기능식품 선택 방법에 이르기까지 제가 공유한 모든 내용은 삼십 년간의 임상 경험과 국제적으로 신뢰받는 의학 연구를 바탕으로 한 것입니다. 이제 남성의 자신감과 힘을 되찾기 위한 열쇠는 여러분의 손에 있습니다. 하지만 꼭 기억하십시오. 지식은 실천할 때에만 가치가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잊어버리지 마시고 오늘 바로 가장 쉬운 운동 하나를 선택해 하루 다섯 분부터 시작해 습관으로 만들어 보십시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를 눌러 더 많은 분들이 이 내용을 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알림 설정을 통해 앞으로 이어질 남성 건강, 영양, 건강한 생활 습관에 대한 소중한 정보도 놓치지 마십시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가능한 한 모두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여러분이 소중히 여기는 남성분들께 꼭 공유해 주십시오. 이것이 그분들께 드릴 수 있는 가장 의미 있는 건강 선물이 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모두 항상 건강하시고 활력이 넘치며 삶의 모든 순간에서 자신감을 지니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곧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